17장 공모전 준비법입니다. 아마 학생들 제일 관심이 많은 파트일 것 같은데요. 오늘의 제가 알려드릴 팁은 공모전에서 좀 빨리 상을 받는 방법이란 방법일 겁니다. 자, 오늘의 핵심 내용은 일단 공모전을 하는 이유는 많은 학생들이 취업 때문에 하겠죠. 근데 명심해야 될 것이 다양한 분야의 공모전을 도전했거나 수상했다는 것보다는 목표로 정한 업종과 또는 직무와 관련된 한 건의 도전 또는 한 건의 입상작이 다른 그 어떤 것보다 값어치가 큽니다. 근데 공모전에는 유형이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광고, 논문, 디자인, 마케팅, 참여형. 그런데 대학생들이 가고 싶은 직업, 직무가 대부분 기획, 마케팅, 영업인데요. 기획이나 마케팅을 관련돼 가지고 공모전을 한다 그러면 당연히 마케팅 공모전을 해야 됩니다. 다른 걸 하실 게 아니라. 근데 학생들한테 사회에서 물어보죠. 너 마케팅, 기획 이런 거 하고 싶다는데 마케팅이 뭔지는 알아? 그럼 학생들은 정말 엉뚱한 답을 합니다. 고객에게 꿈을 심어주는 겁니다. 그럼 한숨밖에 안 나오죠. 회사에서 사람을 채용하는 일은 뭐냐면 돈을 벌기 위해서 돈을 벌어줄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회사의 모든 프로세스는 돈을 버는 것에 이윤 추구에 있습니다. 정당하게 돈을 버는 거에서. 마케팅은 돈을 버는 방법 중에 하나죠. 머리를 싸매가지고 고민해야 되는데 무엇을 돈을 벌기 위해서 무엇으로? 그 회사 업종과 관련돼 가지고. 그래서 마케팅 공모전은 우리 회사에서 돈을 버는 아이템에 대해서 얼마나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뭔가가 됐냐를 한번 학생들 통해 가지고 검증을 받고 싶어서 그렇게 제시를 합니다. 왜? 사람 뽑았을 때 면접 봐가지고 거기서 질문을 할 게 아니라 공모전 해가지고 과점을 내는 거 보면 아, 이 친구가 공부를 했구나, 논리적으로 머리가 좀 돼 있구나, 논리적으로 사고를 할 줄 아는구나, 남을 설득할 줄 아는구나, 돈을 벌 줄 아는구나 하는 것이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장님이 됐든 누가 됐든 실제 사람을 왜 뽑습니까? 회사가 하는 일이 뭡니까? 물어보면 다 간단하게 심플하게 이야기합니다. 돈 벌기 위해서 하죠. 돈을 벌어줄 사람을 뽑는 거죠. 돈과 관련된 공모전 이벤트를 하는 거죠. 돈을 벌어줄 아이템을 모으기 위해서 이벤트를 합니다. 공모전 합니다. 라고 하죠. 자, 마케팅 공모전을 준비한 요령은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첫째, 책을 한 권 사십시오. 공모전 관련된 책. 취업센터 가면 분명히 있습니다. 빌려보시지 마시고 꼭 사십시오. 그리고 5번에서 10번 읽으십시오.
저도 책을 많이 읽은 편이지만 저도 책을 한 800권 읽다가 그 다음부터는 한 권의 책을 사면 보통 5번 읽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한 권의 책을 그 사람은 몇 년간 경험과 노하우를 쏟아부어가지고 썼는데 제가 한 번 읽어가지고 마스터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즘은 제가 책을 사면은 보통 3번에서 5번 연속을 읽어요. 근데 읽다 보면은 읽을 때마다 느낌이 틀리고 지식이 틀립니다. 여러분이 공모전 하고 싶으면은 공모전 관련된 책을 한 권 사서 5번, 조금 시간이 되면 10번을 읽으십시오. 그러면은 아, 어떻게 공모전을 준비할지가 눈을 감아도 이렇게 생각이 되실 겁니다. 처음에 한 번 읽을 때는 한 3번에서 한 3일에서 4일 걸릴 건데 한 두 번째 읽으면 한 이틀, 세 번째 읽으면 하루 반 만에 다 읽어집니다. 신기하게도. 10번째 읽을 때는 거의 한 반나절 만에 다 읽어져요. 그리고 책을 읽은 다음에는 아, 도전해야지 상을 타야지 하지 말고 최소한 내가 10번을 응시를 하면은 한 8번은 실패하겠구나, 한 2번 정도 입상을 하겠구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도전을 하게 됩니다. 안 하면 많은 학생들이 한 3번 시도하고 나서 상도 못 받으면은 아, 능력이 안 되나 봐, 자질이 부족한가 봐, 지식이 부족한가 봐 라고 지레 지풀에 스탑을 하죠. 그 다음에 자료가 중요한데요. 벤치마킹할 자료가 많으면 좋죠. 근데 자료는 제가 뒤에 설명하겠지만 구글에서 검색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디어를 필요로 할 때 아이디어는 그 도전하고 싶은 공모전 아이템과 관련된 TV 다큐멘터리 시청만으로도 여러 개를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설명을 좀 부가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공중파 TV 다큐멘터리 시청하라고 제가 알려드렸는데 공중파 다큐멘터리 포맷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가까운 미래에 우리나라 이런 사업, 이런 분야가 분명히 필요하다. 그런데 아직은 준비 안 하고 있더라. 그래서 그 준비가 되어 있는 선진국 가서 촬영하죠. 노르웨이, 스웨덴, 미국, 일본, 독일, 그리고 그 나라에서 성공했던 사례, 실패했던 사례, 왜 실패했는지를 보여주고 한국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기업체들 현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국가적 차원에서 어떻게 좀 사업이 큼직하게 또 지속적으로 발전해야 될지를 보여주면서 끝나는 거죠. 50분 동안 보여주는 그 방송을 A4로 요약을 해도 100장이에요. 상세하게 풀어서 하면은 1000장. 여러분이 1000장 또는 100장짜리 책을 A4 용지를 다 볼 수 있습니까? 못 보죠. 영상을 보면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다큐멘터리를 찍는 전제 조건이 있어요. 뭐냐면은 우리나라가 과거 1999년도에는 1인당 국민소득이 10,000불이 안 됐는데 지금 2만 불이고요. 그런데 지금같이 매년 5%에서 6% 경제 성장을 하면은 2013년, 2016년, 2020년도에는 3만 5천 불 되는 거예요.
10년 뒤에는 약 3만에서 3만 5천 불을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역설적으로 10년 뒤에는 2021년도에는 지금 3만 5천 불 1인당 국민소득을 누리고 있는 일본이나 미국, 북유럽에 있는 서비스나 제품, 행정 절차가 한국에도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따라가는 거죠. 그래서 이 전제 조건이 받쳐주기 때문에 다큐멘터리 촬영하러 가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환경공학과다. 그러면 공모전 할 때는 당연히 환경공학 아니면 도시설계 그런 거에 관련된 거 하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신문을 보면은 아, 옛날에는 재개발하면은 그냥 동네를 싹 없애버리고 건물 새로 짓고 도로를 새로 놨는데 요즘은 최대한 그대로 보존하면서 지역 내 주민과 건물을 다 전부 다 리노베이션 해가지고 행복한 마을 만드는 걸 하더라. 그런 사례는 벌써 우리보다 잘 사는 영국에서 해가지고 영국에서는 벌써 48곳을 벌써 그렇게 했더라. 우리보다 잘 사니까요. 돈이 되니까. 우리가 1인당 국민소득이 2만 불, 즉 한 가정 4인 가구로 놓으면은 한 가구가 1년에 약 8천만 원을 벌 때 영국 같은 데서는 1인당 국민소득 3만 불이면은 3, 4, 12, 1억 2천을 버는 거죠. 1억 2천을 버는 가정하고 8천만 원을 버는 가정하고 씀씀이가 틀릴 수밖에 없죠. 국가도 더 틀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외국에는 지역개발학과가 벌써 학과로 존재를 하죠. 왜? 그만큼 지역개발하는 것 자체가 벌써 산업 인프라가 크게 돼 있으니까. 산업 인프라가 크게 돼 있으니까 학과로 존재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여기까지 안 되기 때문에 도시개발 아니면은 뭐 그거보다 좀 윗단계 부동산 개발 이렇게 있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서울의 일부 대학교에서는 석사과정, 박사과정에 이렇게 지역개발 관련된 코스가 벌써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학부로 내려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걸로 도시 환경개발로 가장 전 세계에서 잘 된 곳이 브라질에 있는 꾸리치바라는 도시입니다. 책도 많이 나왔고 다큐멘터리 나와 있습니다. 서울시 청계천 복원, 저희들이 옛날부터 했던 쓰레기 종량제, 버스가 다니는 차만 있는 버스 중앙 차선 제도 다 전부 다 꾸리치바라는 도시에서 이미 시행을 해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해가지고 가장 성공한 그 시스템이 완성된 것들을 우리나라가 보고 뺏겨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책도 나와 있고 MBC에서 꾸리치바 다큐멘터리, KBS에서도 환경 스페셜에서 다루죠. 거의 한 2, 3년에 한 번씩은 새로 다룹니다. 왜? 도시가 발전하려면 저 가서 벤치마킹하기 가장 좋은 거니까요. 이미 시행착오 많이 해놨고 많은 데이터가 축적돼 있으니까. 그래서 아이템은 관심 있는 그 공모전 주제와 관련된 TV 다큐멘터리를 몇 편 챙겨보셔도 충분히 많은 것을 찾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공모전이 얼마나 다양하게 열리는지, 환경 관련된 공모전이 얼마나 많은지를 여러분 일일이 찾기 힘드니까 이렇게 신굿 공모전이라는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을 하시면은 쉽사리 1년에 한 1200건 열리는 공모전에서 환경 관련된, 도시 재건과 관련된, 지역 재건과 관련된 공모전 아이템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에 관련된 식사도 당연히 취업센터 같은 데 가면은 공짜로 볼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자료는 벤치마킹할 자료를 많이 알으셔야지만 나중에 발표할 때, 공모전 내용은 다 100% 발표입니다. 발표할 때 쓸 자료가 필요하시면은 구글 들어가셔가지고 고급 검색란을 가셔가지고 검색을 할 때 지역개발, 도시재생으로 검색을 하고, 한 가지 팁은 검색 파일명을 PDF나 PPT로 하셔가지고 검색을 하세요. 왜냐하면은 심사를 한 사람은 직장인입니다. 직장인이기 때문에 직장인이 만든 자료에 근접한 자료를 갖고 와서 PT를 해야지만 관심을 갖죠. 그래서 직장인들은 자료를 PDF하고 PPT 두 가지로 만듭니다. 발표용 자료는. 그래서 이런 걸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나오는 결과를 가지고 읽어보고 검토를 하면은 좀 더 나은 수준의 리포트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덧붙여 말하면은 한글로 만든 파일은 보지 마십시오. 한글로 만든 파일은 대부분 관공서 아니면 대학생이 만든 거기 때문에 관공서는 별로 의미가 없고요. 학생이 만든 자료는 수준이 너무 낮죠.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파워포인트, 두 번째는 PDF로 만든 관련된 키워드 자료를 보시고 준비를 하시면은 남들보다는 빨리 준비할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까지 알게 된 여러 가지 취업 준비 팁을 어떻게 플랜을 짜가지고 정리를 할 거고, 그리고 그에 맞춰가지고 목표를 설정할 건지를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